안녕하세요. 연예인 근황입니다. 두둔할 일이 따로 있지 마약 범죄자를 옹호하다니 황당할 노릇입니다. 그 어려운 걸 동종 범죄 전과 5범 배우 김부선이 하였는데요. 최근 마약 혐의로 체포된 돈스파이크를 감싸기 위해서인데 선을 넘었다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김부선은 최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게재한 영상 마약과 인권에 대하여를 통해 돈스파이크의 마약 혐의 체포 이슈를 언급하며 엄마 돌아가시기 전이니까 40년도 더 됐다. 나도 서울에 와서 마약을 했다. 부유층 자제들과 춤추러 갔다가 알게 돼서 우연히 필로핀이라는 무서운 마약을 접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시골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시장에서 마른 멸치 팔고 그랬는데 속도 없이 그랬다. 마약이 그렇게 무섭다. 재산을 탕진한다. 뇌는 물론이고 영혼의 재산까지 탕진하게 된다. 순진한 시골 엄마한테 돈 내놓으라고 했다. 속도 없이 어린 마음에 마약에 취해 있을 때라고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김부선은 지난 1983년 데뷔한 그의 필로폰을 복용한 사실이 적발돼 구설에 올랐습니다. 향정신성 의약품관리법 위반으로 벌금형을 받는가 하면 대마관리법 위반으로 적발돼 수감되기도 했습니다. 무려 5차례 구속된 바 있는 마약 범죄자입니다. 다행히 지금은 마약을 끊었다고 하지만 그의 과거 전과는 여전히 꼬리표처럼 달려 있습니다. 김부선은 딸 이미소가 고등학생 때 유언을 남겼는데요. 대학교 졸업하면 마음껏 연애하라고 했다. 외국인, 흑인 만나도 되지만 마약만 하지 말아라 그랬다. 딸한테 유언을 남길 정도로 필로폰은 안 된다고 했다. 청소년 때부터 그렇게 얘기했다. 그 정도였는데 돈스파이크를 보니 안타까웠다. 다 가졌는데라고 씁쓸해했습니다. 그리고는 저도 우연히 마약을 했다. 생각지도 않게 서울 특수층이 하니까 시골 촌년이라 그랬다. 마약한 사람들이 연예인, 재벌가, 정치인 2세들이었다. 난 운이 좋지 않게 노는 선배를 만났고 그 선배가 마약하는 선배를 알아서 약을 했다. 다이어트 할 때라며 당시를 회상했는데요. 연예인은 대마초는 필로폰이든 불륜을 하든 깡패짓을 하든 실명 다 까버리지 않나. 특수하게 힘있는 연예인들은 빠져나간다며 구속까지 됐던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는가 하면 필로폰으로 구속되니 시골에서 기겁했다. 언니가 면회 왔길래 제주도 집 팔아서 나 빼달라고 했다. 언니가 나중에 그랬다. 외로우면 혼자서 마약도 했겠구나 이해를 해주더라며 외로워서 그랬다는 망언을 늘어놓기도 하였는데요. 특히 김부선은 대한민국도 강국이니까 마약 정책에 감히 한마디 하고 싶다. 돈스파이크도 전과했던데 마약 중독자들은 마음이 아픈 환자들이지 범죄자는 아니다. 의지와 관계없이 몸이 원하는 거다.
행복감이 너무 커서 끊을 수가 없다며 자신의 경험에 빗대어 마약 범죄자들을 두둔하는 멘트를 날렸는데요. 그리고는 나도 너무 힘들었다. 필로폰 한번 접하고 완전히 마약 끊는데 6년이란 세월이 걸렸다. 마약 중독자들은 나라에서 치료해서 완전히 끊게 만든 다음 사회로 복원시켰으면 좋겠다. 로버트 할리 때 제일 크게 충격받았는데 재판부가 기회를 줬더라. 잘 만났다. 돈 스파이크는 심한 것 같은데 안타깝다. 재능 있는 사람이 세상에 까발려져서 2중 3중 처벌받게 됐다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영상 속 김부선은 친분이 없지만 마약에 손을 댄 동료로서 돈 스파이크를 적극적으로 감쌌는데요. 외로워서 한번 맛보면 끊기 힘들다는 이상한 이유를 들며 마약을 한 후배를 동정했습니다. 버젓이 재판부의 처벌을 받은 전과자들을 범죄자가 아닌 환자라고 표현하며 선 넘는 발언을 이어갔는데요. 철저히 개인의 의견이라고 주장할 수 있겠으나 연예인인 본인이 갖는 파급력이나 사안이 갖는 중요성을 생각할 때 경솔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동안 대마초 합법화를 부르짖으며 거침없이 제 목소리를 냈던 김부선이지만 이번엔 도가 지나쳤습니다. 마약쟁이들은 환자이기 이전에 명백한 범죄자입니다. 한편 김부선은 1961년생으로 62세이며 본명은 김근희입니다. 대한민국의 배우, 데뷔 초기의 예명인 여메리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1980년대의 패션 모델로 활동, 부산의 어느 호텔에서 패션쇼를 하던 도중 영화 기획자에게 캐스팅되어 배우로서의 커리어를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캐스팅 당시 본인은 모델이라서 연기 경험이 없다고 거절했으나 맡을 역할이 패션 모델 역할이라는 말에 승낙, 결국 여자가 밤을 두려워하려라는 영화를 통해 배우로 데뷔하였습니다. 서구적인 훤칠한 키에 동양적인 마스크를 가진 독특한 여배우로 주목받을 즈음 그 유명한 애마부인 3회 출연. 인기는 치솟았지만 이로 인해 평생 에로배우라는 타이틀이 따라다니게 되지만 본인은 유독 자신에게 에로배우라는 수식어가 따라붙는 것을 탐탁지 않아 합니다. 이후로도 몇몇 영화에 출연하며 활동을 이어나가던 도중 몇 차례의 마약 복용 사건으로 인해 그녀를 찾는 사람들이 뚝 끊기게 됩니다. 거의 1년에 한 편 내지 두 편 정도의 영화를, 그것도 비중이 극히 적은 역할들만 맡으며 배우로서의 인생을 마감하려나 싶던 찰나에 2004년 특별 출연한 말죽거리 잔혹사를 통해 이슈가 되며 재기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것 좀 만져봐라는 두고두고 회자되는 희대의 명장면을 탄생시켰습니다. 이후로는 보다 많은 작품을 찍게 되었으며 내 머릿속의 지우개, 친절한 금자씨, 너는 내 운명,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 등의 히트작에도 출연합니다. 단역이지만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은 배우로서의 활동보다는 각종 논란에 휩싸이며 구설수에 자주 오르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